네, 안녕하세요. 미니를 사랑하는 소소 미소입니다. 제가 오늘은 공지를 할 거예요. 공책에 제가 이렇게, 아이고, <laughs> 이거는 뭐냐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있고, 교환빵 200 이렇게 있고, 얼굴 공지인데, 제가 끊겨가지고 다시 찍은 겁니다. 여기 공지 써놨고, 얼굴 공개, 첫 번째는 얼굴 공개 공지예요. 이거는 약간씩 신청이 들어오거나 그랬는데, 제가 어떤 영상에서 카메라 거치대가 쓰러져가지고 제 얼굴이 약간 공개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영상에 제가 제 얼굴이 나오는지 모르고 제가 영상을 올린 거예요. 근데 누군가가 댓글을 써가지고 자세히는 안 나왔는데 얼굴 되게 예쁘신 것 같다고, 목소리 되게 예쁘시고 막 숨도 예쁘시고 막 그러면서 칭찬을 해가면서 얼굴 공개를 <laughs> 정식으로 해주시면 안 되고 부탁을 하셨는데, 제가 그건 아직까지는 좀 그래서 구독자가 늘거나 아니면 신청을 많이 하시면 생각은 해보겠습니다. 한번, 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해보겠고, 두 번째는 소통의 문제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이건데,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 제가 이것도 약간 주위의 의견인데요. 소통, 유튜브 활동 하시면서 아프리카티비 활동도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러지 못해요. 그럴 용기가 아직은 없어요. 그거는 <laughs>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유튜브에 일주일에 한 번씩 소통하는 기회를 가질 거예요. 꼭 이거는 실천해 보겠습니다. 저는 많은 의견을 듣고 <laughs> 죄송합니다. 많은 의견을 듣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소통은 제가 꼭 해보도록 노력하겠고요. 소통을 어떻게 하는지는 방법을 다시 생각을 해서 제가 다시 한번 공지를 올릴 때 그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떻게 할지 제가 생각을 해봐서 다시 공지 올릴게요. 이건 선물인데요. 제가 선물을 받고 싶어요. 선물 받아보고 싶어요. 구독자 수가 별로 없지만 받아보고 싶어요. 받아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한테 선물을 주시면 홍보, 구독은 당연하고요. 후기도 당연하고 매니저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매니저는 제가 이거 쿠폰 2개 드립니다. 원래 제 쿠폰이 15점이 되면은 간단한 랜덤 선물 증정한다고 돼 있어요. 근데 이 쿠폰을 2개 드려요. 이 쿠폰을 2개 드리고, 한 개만 줄까? 한 개? 한 개? 두 개? 아무튼 이거는 선물 주시면 거기에 따라서 제가 드릴게요. 근데 우편으로 <coughs> 제가 선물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쿠폰 2개 드리는데 거기서 이 쿠폰을 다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선물을 증정해서 보내드리는 겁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아이고야. 우편으로 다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coughs> 카톡이나 그런 걸로 그냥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 안 되냐? 그러실 수도 있는데 그냥 저한테 다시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주시면 고맙겠어요. 먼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선물 증정을 하고요. 이 15개 쿠폰, 15점 점수가 나온 쿠폰이 5개 이상 모아지면은 제가 이제 그 5개 이상 모아지면은 그 쿠폰을 제가 다시 받은 쿠폰을 다시 이렇게 차곡차곡 다 누구 거 누가 주신 쿠폰, 누가 주신 쿠폰 해가지고 제가 다 모아서 다시 5개가 되면은 이번 줄 혜택이 있어요. 제가 또 <coughs> 선물을 드린다든지 뭐 그런 혜택이 있고요.
아니면 5개 모으신, 5개 모으신 분들에게 뭐 항이가 5개 모으고 은선이가 5개를 모으고 미니 애플이가 5개 모으고, 그러면 이 중에서 뽑기를 해서 제가 이 중에서 <coughs> 당첨되신 분한테는 선물을 드리는 걸로, 그리고 혜택과 그런 걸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지 마칠 거고, 저한테 선물 주신다는 분들이 있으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고요. 저한테 선물 주신다고 해놓고서 <clears throat> 안 주신 분들이 대부분이어서 <clears throat> 제가 약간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하고요. 그리고 저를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하고, 아무튼 여러분들은 아마도 제 실력보다 200명 교환 그런 것 때문에 구독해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구독을 해주셨던, 어쨌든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냥 구독해주신 뿐만 아니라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 댓글도 틈틈이 조금씩 달아주셔요. 정말 짱이에요. 그리고 조회수가 이렇게 딱 짝 정리해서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걸 보니까 되게 조금 조회수가 많아졌더라고요. 엄청 많이. 짱짱 있고요. 그리고 구독 푸신 분들 후회하실 거예요. <laughs> 제가 구독 푸신 분들 다 누군지 알고 있고, 그렇게 다 알고 있고 그러거든요. 저를 구독하신 분들도 제가 다 알고 있고, 그러니까 후회하실 거예요. <laughs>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